다만 원신을 할 때는 한 번도 느껴볼 수 없었던 버벅임이. 안녕하세요, RAPTOR입니다. 오늘은 아이패드 에어 m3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전작인 에어 엠투가 나온 지 일 년도 안 되어서 후속 모델이 지난 사월에 출시했죠. 보통 일 년 이상의 텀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. 이렇게 되면 먼저 에어 엠투를 구매하신 분들이 후속 모델을 구매해야 되나 고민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새로운 아이패드 에어를 구매하는 분들이 에어 엠투와 에어 m3 중에 어떤 것을 구매해야 되는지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오늘 RAPTOR가 이 개월 동안 사용하고 경험한 것들을 제대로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디자인입니다. 전작인 에어 육 세대와 거의 동일하고요. 디스플레이는 십일 인치 일 점 사사 대 일 비율의 엘시디입니다. 화질은 큐에이치디급 화질이고 해상도는 이백육십사 피피아이입니다. True Tone 디스플레이를 지원하고요. 디씨아이 피쓰리 색역을 만족합니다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십일 인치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십 점 구 인치도 안 되고요. 여기에 추가로 화면 주사율도 육십 헤르츠로 그대로이고요. 그리고 후면을 보면 이 퍼플 색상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전작도 제가 퍼플로 구매를 했는데요. 이번에도 같은 색상을 구매했습니다. 블루 색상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렇고요. 이 후면의 질감이 부드럽지는 않습니다. 대신 지문이나 이 오염 물질이 잘 묻어나지 않는 장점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케이스 없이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요. 카메라도 전작과 동일하게 십이 메가픽셀의 광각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고요. 한 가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라면 미니 육 세대에도 달려있는 쿼드 엘이디 True Tone 플래시가 없다는 점입니다. 이 부분은 솔직히 뭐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에어가 상위 기종인데도 엘이디 플래시가 없거든요. 크기는 에어 육 세대와 가로 세로 길이가 모두 동일하고 두께까지 동일합니다. 대신 무게만 이 그램 더 가벼워졌습니다. 프레임을 얼마나 오랫동안 재탕을 하는지 보면 에어 사 세대, 에어 오 세대, 에어 m2 그리고 신형 에어 엠쓰리까지 크기와 두께가 모두 동일하고요. 물론 장점도 있겠죠. 원가 절감은 되기 때문에 뭐 가격 인상률이 낮다는 것입니다. 다음으로 실사용성입니다. 영상을 볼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. 아무래도 화면비가 일 점 사사 대 일이기 때문에 가로 모드로 봐도 상하단에 이 남는 영역이 많죠. 엘시디가 탑재되어 있어도 이 애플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는 나무랄 데 없는 디스플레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화면 밝기는 오백 니트로 전작과 동일하고요. 뭐 이제는 최소한 천 니트까지는 밝기를 어, 적용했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탭 에스 십 에프이와 비교한 영상을 보면 밝기 차이가 생각보다는 많이 나는 편이고요. 물론 실제로 보면 뭐 에어 엠쓰리도 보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꼭 탭 에스 십 에프이와 비교하지 않아도 어둡다는 느낌은 듭니다. 게임을 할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. 양손으로 들고 게임하기가 힘들죠. 최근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치대를 이용해서 게임패드로 게임을 하는 편이고요. 원신을 해봤는데요. 이 정도 게임은 M3 칩이 탑재되어 있는 에어 엠쓰리에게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. M3 칩이 적용되어 있어서 오버스펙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상당히 쾌적합니다. 버벅임도 일도 없고요. 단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 그래픽은 뭐 최상이고요. 버벅임도 없기 때문에 쾌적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픽 설정을 보면 높음이 기본이고 매우 높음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도 절반도 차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죠. 그리고 에어 엠쓰리에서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를 다운받아서 패드로 플레이 해봤는데요. 이십칠 년 전에 피에스원으로 구십팔 년에 나온 게임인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리메이크 버전은 피에스포로 십구 년에 나온 게임과 같은 것입니다. 일단 뭐 그래픽에 놀랐고요. 피에스포에 비해서 전혀 떨어지지 않는 그래픽이어서 상당히 놀랐습니다. 그리고 뭐 조작감도 괜찮았고요. 확실히 터치로 하는 것보다 게임패드로 하니까 콘솔 게임을 하는 듯 편하게 할 수 있었고요. 물론 이 외부 모니터에 연결해서 하게 되면 더 큰 화면으로 할 수 있어서 정말 콘솔 게임을 하는 듯한 어, 느낌이 듭니다. 다만 원신을 할 때는 한 번도 느껴볼 수 없었던 버벅임이 이 바이오 하자드를 하면서 간헐적으로 느낄 수 있었고요. 아마도 뭐 이건 최적화 문제가 있거나 그만큼 어, 부담이 된다는 말이겠죠. M3 칩이 사실 이런 아이패드에는 처음 사용이 되었는데요. 그 이유는 바로 발열 때문입니다. 전작인 M2 같은 경우는 발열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는데요. 엠쓰리는 M2 대비 발열이 조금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 엠투와 엠쓰리의 긱벤치 점수를 비교해 봤는데요. 긱벤치 점수는 싱글 코어와 multi-core 모두 에어 엠쓰리가 앞서는 것을 볼 수 있죠. 싱글 코어 같은 경우 에어 엠쓰리가 사백 포인트 앞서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multi-core는 에어 엠쓰리가 천오백 포인트에서 천팔백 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지피유 성능입니다. 쓰리디 마크 테스트에서 이십 회 연속으로 돌리는 스트레스 테스트는 최고 점수가 에어 엠투가 소폭 앞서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두 모델 모두 이 회부터는 throttling 때문에 점수가 많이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죠. 물론 최저 점수는 에어 엠쓰리가 앞서기는 하는데요. 십삼 회까지는 계속 에어 엠투가 더 높은 점수였고요. 이 정도의 이 점수 차이면 거의 차이가 없다고 해도 무방하죠. 그리고 에어 엠쓰리는 기본적으로 ipad os 십팔 점 삼이 적용되어서 출시했습니다. 그리고 출시되고 나서 ipad os 십팔 점 오까지 업그레이드 되었고요. 이때부터 이 애플 인텔리전스를 한국어 버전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물론 아직까지 이미지 마술봉 같은 일부 기능들은 한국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미국에서만 어, 사용할 수 있고요. 가장 많이 사용할 것 같은 기능은 바로 글쓰기 도구입니다. 글쓰기 도구는 이 메모장뿐만 아니라 페이지 그리고 프리폼 앱 등 다양한 앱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. 간단하게 키워드만 몇 가지 적어놓고 문장을 작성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번역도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.
지금 보고 있는 사진 번역해줘.
이 사진을 챗지피티의 답변입니다.
이렇게 사진 그대로 번역을 하고 싶을 때 시리에게 번역해달라고 하면 챗지피티에게 넘겨서 바로 번역본을 볼 수 있고 글을 복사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한국에서도 나의 앱 찾기 앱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나의 찾기 앱을 켜서 보면 좌측에 내가 보유하고 있는 기기들의 이 위치가 뜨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사람, 기기, 물품, 그리고 나까지 네 가지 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는 지도를 이용해서 내 기기의 위치를 정확히 알 수 있고요. 참고로 나의 찾기를 사용하려면 계정 설정으로 들어가서 나의 찾기로 들어가서 나의 아이패드 찾기가 켜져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나의 찾기 네트워크와 마지막 위치 보내기도 꼭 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배터리입니다. 에어 엠쓰리의 배터리 용량은 팔천구백 밀리암페어아워이고요. 스펙상 사용시간은 동영상 재생시간과 인터넷 사용시간이 열 시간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실사용시간은 유튜브를 재생하면 여덟 시간 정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아이패드에서도 배터리 성능 상태에 들어가서 보면 성능 최대치와 사이클 수를 볼 수 있죠. 네, 그럼 이제 결론입니다. 에어 엠쓰리가 전작 대비 디자인은 바뀐 것 없이 그대로 나왔고요. 에이피만 엠투에서 엠쓰리로 업그레이드 된 것일 뿐입니다. 더구나 일 년도 안 되어서 후속 모델이 나왔기 때문에 에어 엠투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좋지 않은 소식일 겁니다. 하지만 바뀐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뭐 현재 에어 엠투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뭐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도 두 모델 중에 저렴한 모델로 어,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이상으로 아이패드 에어 m3 리뷰였고요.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
랩터야, 이제 뭐 보는데 너?
아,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랩터가 픽한 영상이야.
랩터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. 최신 영상 볼 거야.